시편 팔십사 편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신실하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저희는 눈물을 골짜기로 통행할 때 그곳으로 많은 생의 꽃이 되게 하며 기름비로 은택을 입히나이다.
저희는 힘을 얻고 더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천날이나 가까운즉 아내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 뒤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하나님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하나님교회의 성도들, 어, 하나님의 집에 <clears throat> 거하는 여러분, 어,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시편 팔십사 편의 말씀을 통해서 어, 교회는 거듭난 의인들이 안거하는, 편안히 거하는 영혼의 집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솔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교회 안에 거하는 영광의 의인들입니다. 교회는 의인들의 모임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죄인들은 교회의 구성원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중에 <clears throat> 삼 절 말씀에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제비나 참새는 새 중에서도 아주 제일 작은 새 중에 속합니다. 힘도 없고 어, 또 어, 어, 약하고 그런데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하나님이 하나님 교회로 어, 불러주셔서 그 안에 집을 얻게 하셨습니다. 안연히 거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첫째, 여러분 각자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교회, 하나님의 교회를. 여러분은 진리의 복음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교회의 일원이 됐습니다. 아, 여러분에게는 영혼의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세 가지 답이 있습니다. <laughs> 첫째는 부담스럽다. <clears throat> 진리의 복음을 전해줘서 죄사함 받고 천국 영생을 얻은 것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 왜 교회가 귀찮냐? 음? 왜 예배를 일주일에 세 번씩이나 드리냐? 요즘에 뭐 금요 예배 안 드리는 교회도 많고 평일 예배를 아예 안 드리는 교회들도 생겼어요. 음. 유대인들이 안식일 날만 기념했듯이 주일만 예배 드리면 될 걸 왜 이렇게 저녁 시간에 드라마도 봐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진짜 바쁜 사람인데 아이들하고 놀아야 되고 예배 드리는 것도 참 귀찮고 <clears throat> 또 어, 교회에서 이거저거 어, 의로운 삶을 살아라, 또 하늘의 보화를 쌓아라, 이런 부담스러운 얘기도 해서 첫째, 교회는 나한테 부담스럽다. 그냥 <clears throat> 가까이 하기엔 너무나 먼 당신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첫째 반응, 첫째 인식. 거듭났지만은 <clears throat> 교회가 좀 부담스럽다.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인식을 가질 수 있어요. 네, 그런 사람은 위태위태한 겁니다. 그런 사람은 얻었던 생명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 세상에도 무교회주의자라는 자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뭐 지금 가나안 성도 <laughs> 그 무교회주의자거든요. 나 교회가 따로 없다. 내가 입맛에 맞는 <clears throat> 설교를 인터넷으로 보면 되지. 내가 하나님과 <clears throat> 직통으로 기도하고 예배하면 되지. 나는 우리 집에서 그냥 내 식구들하고 예배 드릴란다. 교회가 없는 거죠. 물론 뭐 거듭나지 못한 이들은 <clears throat> 교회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교회라는 것은 거듭난 의인들의 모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죄가 전혀 없는 거룩한 백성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세상에 뭐 십자가 달아놓고 무슨 무슨 교단에 무슨 무슨 교회라고 써붙인 그런 무리들이 그건 다 하나님 교회가 아닙니다. 그냥, 그냥 종교 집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 같은 차원에서 얘기할 건 없어요. 그렇지만은 그냥 그들까지 포함해서 무교회주의자들이 한때 흥했어요. 특히 이, 이 천구백 년대 전후에서 우리나라에도 어, 김교신이라든지 뭐 함석헌 선생이라든지 다 그게 무교회주의자들. 세계적으로는 뭐 퀘이커 교도들도 무교회주의자들. 그들은 교회가 유형교회가 필요 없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 드리면 된다. 말씀 보고 믿고. <clears throat> 저는 어, 그 왜 그렇게 됐냐면 어, 실제 현존하는 교회들이 너무 어, 부패하고 어, 병적이고 어, 악을 행하기 때문에 교회의 부작용, 현존한 교회에 드러난 부작용 때문에 반동적으로 생겨난 게 무교회주의입니다. 현존하는 교회들이 이게 기업이잖아요. 응? 그 목사들이 그 안에서 왕 노릇하잖아요. 그냥 종교 집단이잖아요. 막 직분을 남발해서 충성하게 하고. 거듭나지 못한 죄인들의, 기독 죄인들의 모임은 정말 너무 끔찍합니다. 그 안에. 그래서 양식이 있는 사람도 그 안에 들어가서 신앙생활하다가 절망을 하게 돼요.
실망 정도가 아니라 절망을 하게 돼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안 나가는 게 낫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거듭난 자들은 아니에요. 그냥 반쪽짜리 복음 믿어서 그래도 자기는 믿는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 중에 한 삼십 퍼센트가 가난한 교인이라고, 가난한 성도라고 자기들은 말하는데, 성도란 말은 기독교인들한테 붙일 수 없는 말입니다. 그냥 가난한 교인. 많은 수가 점점 더 <clears throat> 자기는 어떤 특정한 유형 교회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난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선하게 살라고 그러니까 뭐 가난한 사람들 줬고 아프리카에 뭐 구제 헌금 모으는 데 보내고 나름대로 자기가 하나님 뜻을 쫓아 살겠다. 그러나 난 교회는 필요 없다. 이런 자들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 부조리 때문에 생겨난 거예요. 교회가 너무 어, 빛과 소금의 역할은 뭐 둘째치고 너무 어, 세상 사람들의 지탄을 받을 만한 짓들을 골라 하니까, 응? 헌금 횡령하고 그 안에서 권력 다툼하고 그 안에 막 성추행도 일어나고, 응? 온갖 그 무당짓거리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반작용으로 무교회주의도, 현대판 무교회주의가 가나안 교인들입니다. 그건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에 나타난 반작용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교회, 거듭난 의인들 중에도 자기가 속해 있는 교회가 하나님 교회인 줄 알면서도 교회가 부담스러운 사람이 첫 번째 유형. 교회가 부담스러워. 재산 받은 건 좋지만 난 그까지 <laughs> 나한테 더 뭐라 그러지 마. 어? 다스리려고 하지 마. 나는 나대로, 당신들은 당신대로 갈 길이 따로 있어. 딱 마음을 정하고 딱 그만큼만 하는 거예요. 예배도 딱 나오고 싶은 예배만 나오고, 또 <clears throat> 나오더라도 정말 그 도살장에 끌려간 <laughs> 짐승처럼 우거지상을 하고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런 사람은 계속 그런 상태로 가면 끝내는 어떤 여건이 형성되면, 예를 들어서 교회가 크게 에, 분명하게 뭘 잘못하는 수 있어요. 교회도 어떤 방향이 그러면 그 트집 잡아서 떠납니다. 어? 핑계거리가 있어야 되냐. 울고 싶은데 꼬집어줬다는 것처럼 그런 핑계거리가 생겼을 때 떠납니다. 그리고 영원한 여러분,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붙어있지 않으면 그건 버려지는 거예요. 불에 태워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을 가지라고 하시고 교회를 포도나무라고 그랬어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당신에게 속한 영혼들을 다 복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비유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했을 때 그 포도나무는 교회입니다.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주님의 몸입니다. 몸된 교회. 교회를 생명처럼 여기고 여기 내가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구원의 열매와 그 믿음의 열매들을 맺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믿음이 정해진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 뭐 진짜 부담되네. 그냥 손만 대고 있자. <laughs> 가지가 포도나무에 손만 대고 있어요. 이 안에 사실 그 관다발이라고 그러는 그 핏줄 같은 관다발을 통해서 나무 본체에 진액을 쭉쭉 빨아들이고 또 자기도 잎에서 뭘 영양을 만들어서 교회에 드리기, 몸에 드리기도 하고 일이 관다발 통해서 오고 가야 되는데 딱 관다발을 끊어버리고 외모만 딱 손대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핑계거리만 생기면 딱 놀라고. 그건 죽습니다. 필연적으로 죽습니다. 영생을 잃어버립니다. 둘째는 이제 이 중간적인 건데 뭐 그냥 <clears throat> 그 선택적으로 교회를 교회를 선택 과목으로 여기는 거예요. 선택 과목. 괜찮아. 교회는 좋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교회를 자기가 속한 모든 다른 이 세상의 커뮤니티하고 같은 수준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동창회 또는 뭐 종친회, <laughs> 괸당회 이런 이런 중에 하나 정도 수준으로 교회를 그렇게 선택 과목으로 <clears throat> 그냥 그런 정도로 생각해서 더 비중을 둬야 될 만한 자기의 모임이 있으면 거기를 택하는 거죠. 그래도 그냥 적대적이거나 부정적이진 않아요. 좋은 모임이야. 아니, 그러니까 좋은 모임, 자기에게 있는 여러 모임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 거죠. 그것도 위태위태한 겁니다, <laughs> 사실은. 그러나 가장 올바른 것은 하나님 말씀하시기 교회는 의인들의 생명의 근원입니다. 거듭난 의인들은 교회가 필수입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교회가 없으면 거듭난 의인들은 죽습니다. 고아와 같이 내버려진 겁니다.
고아가 누구예요? 부모도 없고 집도 없잖아요. 자기를 인도해주는 영적인 에, 그 인도자도 없고 또 자기를 보호해줄 영적인 집이 없는 게 고. 영적 고아가 거듭났지만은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생명을 얻었지만 영적인 고아들이 그게 위험하고 불쌍한 겁니다. 그러나 거듭난 후에 <clears throat> 하나님 교회를 생명처럼 여기고 연합한 자들은 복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의 말씀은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하나님 집에, 하나님의 교회에 생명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어, 또 믿음을 다해서 떨어지면 죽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연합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어린 아기들이 자기 엄마를 그렇게 쫓잖아요. 어? 치맛가랑이 붙잡고 늘어지고 떼어놓고 가면 막 울고 그게 정상인 거예요. 에, 성경에서는 에, 교회를 뭐 어머니 또는 아내, 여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비유해요. 이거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사람이 세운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이 친히 세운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아주 선명하게 에, 기록된 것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라고 창세기 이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럴 때 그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여자는 교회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일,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하나님이 창조 전부터 이렇게 섭리하시고 설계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기로 작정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도와서 그의 아내와 같은 역할을 해서 수많은 하나님 자녀를 낳도록 교회를 창조 섭리의 중심적인 실체로 설계하신 겁니다. 교회가 여러분 하나님의 설계 안에 선명하게 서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돕는 배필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뭐 사람이 뜻을 두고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해서 결의하고 작정해서 세운 건지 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그, 그 교회는 창세 전부터 하나님 설계 안에 있다가 하나님이 창조하실 그때부터 하나님 교회가 존재해서 지금까지 이른 겁니다. 하나님 교회는 하나입니다. 역사적으로도 하나고 지금 세계적으로도 하나입니다. 음? 그건 무형의 교회라고 그래요. 무형의 교회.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아담에서부터 이어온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 역사를 가지고 뭐 따지고 뭐 우리 교회는 장로교회는 칼빈이 뭐 천오백몇십 년대 그거는 제비 안 돼요. 우리는 창세 이래로 존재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그 설립자십니다. <laughs> 우린 대단한 교회의 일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건 진리의 복음으로 거듭난 의인들의 이 모임은 창세 이래로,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 선명하게 들어있는 교회입니다. 창조의 넷째 날인가요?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에 광명들을 만드셨다. 빛의 실체를 만드셨다. 큰 광명, 작은 광명, 별들을 만드시고, 큰 광명은 낮을 다스리게 하시고 작은 광명은 밤을 다스리게 했다. 창세기 일 장. 여러분 거기에서도 큰 광명은 해입니다. 해. 오늘 여기 본문에도 나오듯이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하셨듯이 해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에도 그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세요. 해는 동편에서 나와서 심생 장, 장사처럼 그 하늘을 가로질러서 달린다. 해는 예수님의 참 빛입니다. 모든 어두움, 죄를 물리쳐 주신 구원자입니다. 근데 큰 광명을 만드시고 작은 광명은 달입니다. 달. 그건 밤을 다스리는. 큰 광명으로부터 진리의 빛, 복음의 빛을 받아서 죄인들에게 비춰주는 역할을 하라고 작은 광명을 만, 그 작은 광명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별들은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이 셋, 큰 광명과 작은 광명과 별들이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구원의 은혜를 입혀주기 위해서 필수적인 실체들이에요. 큰 광명, 작은 광명, 별들. 그 설계 안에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대단한 하나님의 그 섭리에 속한 자들이고 그 하나님의 섭리 속에 선명한 하나님 교회의 일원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큰 은혜를 우리 느껴야 되고 큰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우리 교회의 뿌리가 역사가 어디로부터라고요? 창세 전부터예요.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신 거예요. 교회를. 에베소서의 말씀이 그겁니다. 창세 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 하나님의 교회를.
그런데 그 교회 안에 우리들이 속해 있다는 거예요. 티도 어, 어둠도 주름 잡힌 것도 전혀 없는 의로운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시온성에 우리가 속하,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째, 교회를 부담스럽거나 또는 선택적인 것으로나 이렇게 여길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생명처럼 여겨야 돼요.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다. 반대로 여기에 붙어 있으면 온갖 하늘에 속한 모든 축복을 다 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우리가 하나님 교회로 인해서 힘을 얻고 더 얻어서 끝내 영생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시편 <clears throat> 팔십사 편 말씀에 칠 절에 저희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니. 끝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안온히 설 겁니다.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주님 은혜로 어, 땅에 있는 동안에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었는데 교회로 인해서 제가 양육을 받고 어, 또 힘을 얻고 또 보호를 받아서 이제 드디어 주님 앞에 구원의 열매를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교회로 말미암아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구원을 얻은 것도 교회로 인해서 얻었지만은 그 구원을 지키고 끝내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도 교회로 인해서 서게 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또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한다라고 <clears throat> 말씀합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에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그곳으로 많은 샘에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저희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 여러분, 우리가 죄사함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육신 안에 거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남은 생애를 삽니다. 그런데 정말 눈물 골짜기를 다닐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 또 어, 낭망이 되고 어, 감당치 못해서 그럴 때에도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자들은 교회로 말미암아 연합해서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고 어, 또 말씀으로 어, 위로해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자들은 힘을 더 얻고 더 얻어서 능히 그 눈물 골짜기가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 너희나 두, 너희가 둘이나 셋이 합심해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듣겠다. 하나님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clears throat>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부담이 되거나 또는 뭐 있어야 되고 없어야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생명과 같이 필수적이고 우리들이 우리의 영혼이 거듭난 우리 영혼이 교회로 인해서 힘을 더 얻어서 넉넉하게 주님 앞에 서게 하는 우리의 큰 축복의 근원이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여러분들에게 모든 은혜를 날라주는 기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날라주고 또 모든 위험으로부터 여러분들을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교회 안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 뜻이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 교회 안에 속한다는 것이 정말 큰 축복인지를 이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참 음, 그렇게 무시당할 만큼 여러분들이 그냥 음, 부담스럽게 여길 만큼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는 어, 생명의 샘이고 또 우리 의인들이 안연히 거하는 피난처입니다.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우리들을 끝까지 지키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생명의 양식을 계속해서 먹이시고 또 우리들이 잘못됐을 때 바로 잡아주시고 또 사단마귀 모든 궤계와 공격으로부터 이 세상의 모든 그런 더러운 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운 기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오늘 교회에 대한 생각을 바로 올바로 해야 되고 그 믿음을 변치 않아야 할 줄 압니다. 하나님 말씀 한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삼겹줄은 하나님과 교회와 납니다. 이렇게 세, 세워서 하나님과 교회와 내가 하나님 교회와 연합함으로 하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막바로 내가 그냥 하나님하고 직방으로, 교회는 필요 없어. 나도 무교회주의자요. <laughs> 나도 가나안 성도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교회와 나. 내가 하나님의 교회에 연합한 것이 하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꼬여. 꼬여서 딱 생명의 삼겹줄로 딱 연합이 되면 절대 안 끊어집니다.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절대 안 끊어집니다.
우리가 끝까지 생명을 지키는 길은 교회와 마음을 연합하고 교회가 나아가는데 같이 미련하나마 마음과 뜻을 합치고 기뻐하고, 그래서 우리가 비록 적은 숫자지만 여러분 숫자는 아무것도 안 해요. 아브라함 때에도 처음에는 아브라함 가족, 알량한 가족, 아브라함과 롯과 응? 어, <clears throat> 롯의 아내와 사라와 넷밖에 안 됐어요. 넷. 몸종 몇 명 있었죠. <laughs> 우리도 그래. 노아의 때도 노아 가족 여덟 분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큰 생명의 역사를 일으켰고 이어왔습니다. 그것처럼 저도 우리 교회가 뭐 숫자가 적다는 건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숫자에 연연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쟁은 수에 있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의 복음을 믿는 의인들이 마음을 연합한 거기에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는 거듭난 의인들은 하나님 교회에 연합해서 그 안에 안거함으로 자기의 생명을 얻고 더 얻어 끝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쳤습니다.